안녕하세요. 안녕. 오늘 좀 사연이나 이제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들을 보면서 얘기를 좀 해볼 건데요. 와인 한 잔 하면서, 자, 이 와인은 해외에서 직구로 날라온 와인이에요. 마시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블라인드에 올라온 글이에요. 자, 제목. 노처녀 언니로서 한마디 할게요. 자, 동생들 결혼하고 싶으면 하루라도 어릴 때 짝 찾아요. 들어오는 소개팅 마다하지 말고 주변에 소개팅 시켜달라 적극적으로 어필하고 소모임에도 나가보고 한국 나이로 29이 지나면 무조건 적극적으로 짝 찾아야 합니다. 저는 집안 사정으로 20대 후 30대 초를 돈 벌고 집 뒤처리하느라 다 보내고 이제 30대 후반인데 저는 결혼 포기했네요. 주변에 동생들한테 남자 만나라고 나를 보고 깨닫길 바란다 라고 계속 말하고 다녀요. 다들 얼른 찾으세요. 이제 이 사연에 있는 분은 본인이 결혼 못한 거, 이제 때를 좀 놓쳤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정말 안타까운 마음에 남아있는 동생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댓글을 좀 볼게요. 뭐 여자는 40부터 와인이다. 난 자신감은 있지만 괜찮은 남자들은 이미 결혼해서 풀이 적다는 게 어려움. 그래서 돌싱도 괜찮다고 봄. 존나 멋있다. 자, 이 글 보고 20대 중반에 결정사 가입을 하거나 결혼 대비 돈 모으고 열심히 상대 찾으러 다니는 여자들이 인생의 승자입니다. 글 쓴 분의 이야기가 어느 정도 맞아요. 이게 아, 왜 여자 나이 나이 거려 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걸 어떻게 사실인 거를. 결혼 안 한 친구들이 있잖아요. 이제 그 친구들을 봤을 때 좀 나이가 들다 보니까 아, 나 귀찮아, 혹은 아, 에너지가 없어, 이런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해요. 나이가 들어서 이제 에너지가 딸리고 20대 같지 않고 30대 초반 같지 않은 거는 이해를 하지만 우리 앞으로 40대 넘어갈 거고 50대 될 거고 60대 될 건데 그럴 때마다 아, 에너지가 없어 이러면 어떻게 살 거예요? 어차피 시간은 흐르고 있고 내가 지금 이런 폭이 줄어들었다라고 느꼈을 때 조금 더 위기감을 가지고 행동으로 옮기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 30이 넘어가면서부터는 주변 환경도 변하고 친구들도 시집가고 놀 사람도 많이 없어지고 이러기 때문에 좀 체감적으로 확 느끼게 됩니다. 물론 이제 혼자 즐기는 삶을 계속 유지하면 좋겠죠. 근데 그 또한 또 한계점, 막히는 순간이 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 내가 좀 위기감을 느꼈다. 그러니까 위기감이라고 하는 게 결혼할 수 있을까? 라는 question이 자기한테 딱 들 때가 있을 거예요. 그때 빠르게 움직이는 게 현명한 방법이다. 제가 남편이랑 와인도 좋아하고 뭐 자전거 타는 것도 좋아하고 뭐 스킨스쿠버 뭐 이런 취미 생활을 이제 하다 보니까 같은 이제 취미를 가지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모임도 있고 그 모임에 남편이랑 같이 나가면 정말 괜찮은 미혼 남녀분들 있거든요. 뭐 연령대가 좀 다양한데 주로 30대 분들이고 어느 정도 직업도 좋고 인물도 관리를 잘 해가지고 정말 이렇게 괜찮은 미혼 남녀들이 많은데 결혼을 못할까? 이렇게 괜찮은 미혼 남녀들이 서로 만나면 좋을 텐데 이런 아쉬움이 생기더라고요. 요새 뭐 런닝 동호회나 뭐 이런 것도 굉장히 활성화가 되어 있잖아요. 그 안에서 룰을 해칠 정도로 막 여자에 미쳐가지고 남자에 미쳐가지고 본질을 잃으면 안 되겠지만 일단 나가세요. 밖으로 나가서 햇빛도 보고 나의 취미생활도 하면서 기회가 되면 거기 있는 분들이랑 친구가 될 수도 있고 연애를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저는 제가 만약에 아직 결혼을 안 했으면은 그런 모임들 진짜 열심히 다녔을 것 같아요. 내가 달리기를 좋아하니까 그 같은 선상에서 같이 런닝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만나는 게 또 얼마나 좋아요. 그게 뭐 여자친구들이 됐건 남자친구들이 됐건, 그리고 뭐 와인이 됐어. 난 술 한잔 하는 거 좋아하는데 이 와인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근데 이 남자 괜찮다 라고 생각을 해서 연이 이어질 수도 있는 거고 뭔가가 이루어지겠죠. 그냥 와줘. 나에게 와주세요. 이런 걸로 느껴져요. 결국엔 내가 남자를 만나고 싶은 거라면, 상대방을 만나고 싶은 거라면 가세요. 움직이고 맛있는 거라도 하나 더 먹고 운동이라도 하나 더 하면서 거기 있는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그 다음은 그 다음에 생각하는 걸로. 요새는 너무 생각이 많은 것 같아요. 다들 막 커뮤니티나 또 인터넷 막 보면은 서로 막 조건을 나누고 있고 등급을 나누면서 그 안에 매몰돼가지고 아, 난 괜찮은 걸까? 이렇게 고민만 하고, 혹은 아, 그 남자는 이게 기준이 맞는 걸까? 막 이론적으로만 따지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제 그 시간이 너무 아깝다는 거지. 그냥 그 시간에 나가서 뭐라도 하나 해야 돼. 나를 위해서. 나의 1분 1초는 지나가고 있잖아요. 이 노처녀 언니가 이야기한 것처럼 하루라도 어릴 때 소개팅 들어온다? 무조건 고. 뭐 20대와 30대가 분명히 다르다는 거는 우리 스스로도 느끼잖아요. 막 체력이 떨어지고 피부 탄력도 떨어지고 출산의 확률도 낮아지고 자연적으로 만나는 그 횟수가 줄어드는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건데, 거기에다가 의욕까지 본인 스스로가 이렇게 낮춰버리면 더 기회는 없어집니다. 유튜브에 있는 댓글들을 막 보다가 좀 공감되는 내용이 있어서 좀 읽어볼게요. 자, 딱 한 가지만 명심하세요. 좋은 사람은 누구라도 빠르게 쟁취하고 싶어 한다는 것을요. 내가 결혼하고 싶을 때까지 좋은 사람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나한테 멋있는 사람, 나한테 잘생긴 사람은 다른 사람한테도 그렇게 보인다는 거죠. 내가 갖고 싶은 게 생겼으면은 그걸 갖기 위해서 어떠한 행동이든 노력이든 해야 되는 거잖아요. 저는 이 결혼 또한 사람의 만남이지만 어쩔 수 없이 약간의 계산과 서로의 필요함에 의해서 당연히 물론 그 안에 사랑이 존재하지만 그런 것들이 다 섞여 있는 제도라고 보기 때문에 이 평생을 가야 할 이 사람을 만나고 싶으면 지금 현재 나에게 흘러가는 시간은 어떻게 해볼 수 있는 거니까 최대한 빨리 움직여라. 자, 오늘 영상 보니까 독서 모임에 참여했던 여성분들 중에 하루라도 더 빨리 연애하고 결혼 준비하는 것이 더 낫다는 조언을 담아들은 한 분께서 나중에 결혼에 성공하고 남편분과 잘 살고 있다는 얘기를 하신 것이 기억이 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역시 인생은 기민하게 사는 것이 남녀 모두에게 행복의 또 다른 열쇠로 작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기민하다라는 뜻이 뭐예요? 눈치가 빠르고 날쌔다라는 뜻인데, 글 속에 있는 분은 조언을 딱 듣자마자 아, 내 문제점이 뭐구나, 지금 나한테 필요한 것은 이거구나 라고 생각하고 바로 실행에 옮기시고 이제 결혼까지 이어졌다 라는 얘기인 거죠. 우리는 남녀 모두의 행복을 위해서 남녀 모두가 행복하자고 서로 더불어 살아가고 또 결혼을 하는 거잖아요. 이거는 남자분들도 마찬가지인 거죠. 막 요새 여자가 어땠네 저땠네 이런 얘기하기보다는 내가 결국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라면 그런 거 다 집어치우고 나한테 득이 되는 걸로. 그리고 정말 괜찮은 사람들 많거든요. 남자고 여자고 30살이 되기 전에 늦어도 초반에는 결혼을 해야 됩니다. 이건 이제 이분의 의견인데, 자, 그래야 인생에서 뭔가 정도를 걷게 돼요. 40대가 됐을 때 위치, 50대가 됐을 때 위치, 이런 것들요. 자, 제가 남들과는 많이 다른 인생을 살면서 미혼으로 50을 바라보는 나이에 느낀 것입니다. 혼자 사는 것은 자유롭습니다. 그러나 쉽지 않아요. 무엇보다 돈을 버는 보람이 없다고나 할까요? 삶의 의욕이 아니 근로의 의욕이 결혼한 사람들과는 좀 많이 떨어집니다. 책임질 사람이 없다 보니 반대로 일에 집중하기도 어렵습니다. 대충대충 하게 되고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을 정도로만 하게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 자신의 발전에 지장을 주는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듭니다. 초등학생이나 중학생을 보면 나도 저런 자식이 있으면 사달라는 거 다 사줄 텐데 하고 무의식적인 생각이 들 때가 있어서 저도 놀랄 때가 많아요. 꼰대 같은 소리겠지만 가능하시다면 되도록 젊을 때 결혼하기를 권합니다. 거기에 대한 대댓글이에요. 맞아요. 40대 후반이 되니까 뭘 해도 재미가 없어요. 돈 벌어서 마누리랑 아이 데리고 외식하거나 아이가 필요한 거 사줄 때 기분이 좋습니다. 50쯤이 되면은 왜 돈을 벌고 왜 살아야 되는가에 대해서 고민하죠. 저도 30초에 멋모르고 결혼하고 애 낳고 사는데 그래도 이게 맞다고 생각해요. 딸아이가 좋아하는 딸기를 고르고 아내가 좋아하는 레드향을 카트에 담으며 흐뭇한 게 아빠입니다. 운동도 열심히 하는데 그 이유가 아이가 있는 게 커요. 아, 왜 이 댓글 감동적이지? <laughs> 결국은 사람이 혼자 살기가 힘들어요. 결혼을 그러면 혼자 살기 싫어가지고 억지로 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나가주세요. <laughs> 결국에는 그러니까 제 주변에도 보면은 이제 30대 후반, 막 40대가 되니까 아직도 막 즐기면서 살기에는 창창한 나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 외에 한창 또 젊을 때 열심히 즐기고 놀고 이랬던 분들도 아, 외롭다. 근데 그게 외롭다는 게 성적인 그런 외로움도 있지만 그냥 이 사람이 외로운 거예요. 아, 왜 나는 이렇게 가정을 꾸리기가 어렵지? 이런 식으로 좀 사무치게 외롭다. 이런 외로움을 느끼는 분들이 계속 생겨나더라고요. 자유로우면 얼마나 좋아요. 하지만 그 자유로움도 어느 정도의 룰과 틀, 그리고 목표가 있었을 때 그 자유로움이 빛을 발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맨날 첫날 자유로우면 진정한 자유로움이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뭔가 나에게 동기부여를 주고 좀 브레이크를 걸어줄 만한 그런 것이 존재를 해야 된다. 자, 여기서 또 제일 나쁜 사람은 아직 더 즐기라고 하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어떤 관점에서 보면은 경쟁자를 제거하는 걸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저도 그 생각이에요. 특히 여자들끼리 이게 실제로 인생 좆대보라고 하는 경우도 많을 거라 추측합니다. 사실 이거는 뭐 좆대보라고 여자들이 하는 건 아니지만 의뢰 뭐 아 언니 예뻐요. 아 너 여전히 젊다, 동안이다, 이제 이런 얘기하는 거는 반절 이상은 그냥 좀 여자들끼리의 커뮤니케이션 방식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또 곧이곧대로 들으면 안 돼요. 아, 나 결혼 안 할 거야 이런 말도 아, 쟤는 지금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그 정도로만 생각해야지 너무 막 의미 부여를 하지 않는 게, 저도 같은 여자지만, 그리고 유부녀들이 사실 자기가 결혼을 했기 때문에 아, 야 결혼하지 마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도 많아요. 물론 진짜 힘들어가지고 너무 죽을 것 같아, 막 이혼 직전이야 막 이런 거 빼고는 자기가 그냥 경험을 해봤으니까. 근데 또 이거를 얘기하면 약간 자랑 같잖아요. 그러니까 아 됐어, 야 혼자 살아, 너 여전히 예쁘잖아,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답니다. 본인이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그렇게 엄청나게 큰 비중을 두고 하는 말이 아니라는 거. 막 아직 더 즐겨, 아니 나 30대 중반 후반인데 뭐 아직 더 즐기면 어떡해. 저는 얘기해요. 근데 충분히 즐겼잖아. 연애도 하고 뭐 놀 거 놀고 여행도 다니고 했으니까 네가 앞으로 결혼을 정말 해야겠다라고 느낀다면 지금 당장 모임에 나가서 자전거라도 타고 런닝이라도 하면서 빨리 짝꿍을 찾아 떠나라. 그리고 지금 네가 하고 있는 일을 절대 놓지 말아라. 또 결혼할 때 내가 지금 현재 어떤 일을 하고 있느냐도 중요하거든요. 엄청난 돈을 많이 벌고 뭐 이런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내가 적어도 벌이를 할 수 있는 정도의 또 나이에 맞는 그런 수준은 계속 유지를 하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 또 결혼할 때도 장점이 되기 때문에 일도 열심히 하면서 찾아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어떤 여자분이 글을 올린 거예요. 이거 한번 볼게요. 초등학교 교사신가 봐요. 나이는 34살, 딱 결혼 적령기고요. 외모는 27에서 28 정도로 보이는 동안이에요. 단아한 외모에 날씬한 체형이고요. 성격은 밝고 따뜻하고 남을 잘 챙겨주는 걸 좋아해요. 원하는 이상형은 제가 존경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구체적으로는 나이는 30대 중후반까지, 그러니까 한 4살 정도까지를 원하나 봐요. 키는 180cm 이상, 뚱뚱 no, 뱃살이 없고 운동을 즐기며 자기관리 열심히 하시는 분, 연봉은 1억 이상, 전문직, 대기업, 공기업, 그리고 뭐 강남, 서초, 마포, 용산, 성북, 광교, 판교, 위례, 성남에 자가가 있으신 분, 신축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현실적으로 결혼 준비가 되신 분.
자차 소유. 제가 운전을 못해서 뚜벅이라서 데이트 전후로 데리러 와줬으면 해요. 비유변자수. 이거 약간 주작 아니에요? 이거 진짜야? 이건 말이 안 되는데? 마지막까지 약간 가관인 글이네요. 이제 평생 제 짝이 되어줄 한 사람을 만나고 싶어요. 해당되시는 분은 유료로 신청 부탁드려요. 무료는 안 봐요. 매칭하는 그런 어플에 올리신 글인가 봐요. 아이고. 일단은 이분은 결혼하기가 힘들겠어요. 그냥 안 해도 될 것 같아. 여기에 해당되는 남자분들은 이 여자분을 안 만나죠. 더 어리고 겸손하고 주도적이면서 예쁘고 이런 분들을 만납니다. 자, 아무리 동안이라고 해도 그냥 관리를 잘한 34살의 여성인 거지 27, 28 동생들처럼 막 풋풋하고 생기발랄하고 이런 느낌이 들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왜 이 사람이 이렇게 적었나 봤더니 이제 초등학교 교사예요. 그러니까 내가 좀 공부도 좀 했고 내 주변에 다른 교사애들은 시집을 좀 잘 간 것 같은데 내가 쟤네들보단 잘 갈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잘 가야만 해. 약간 이제 이런 사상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공부 좀 하고 또 내가 남을 가르치는 일을 하는 이런 분들 중에 콧대가 높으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이게 또 과거에 머물러 있다 보니까 난 항상 27이야. 난 34살이 돼도 27, 35이 돼도 27. 나는 과거에 있는데 남자들은 항상 이렇게 진취적으로 나아가야 돼. 그게 참 모순이라는 거죠. 그리고 뭐 강남, 서초 막 이런 거 하나하나 지역을 언급하시면서 자가가 있으면 좋겠다고 하는데 그 커플 팰리스에서 나는 강남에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막 화제가 됐던 여성분이 있어요. 그 남자분이 정말 그 여자분이 이성적으로 끌렸음에도 불구하고 얼굴도 예쁘고 미스코리아 출신의 그런 분이었는데 결국 선택을 하지 않았어요. 근데 보니까 그 여자분이 좀 해맑아요. 자기가 원래 강남에서 자랐고 딴 곳에서 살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 근데 그 남자분이 직업도 되게 좋으셨고 앞으로 열심히 더 일구면은 강남으로 이사를 갈 수도 있는 확률의 남성분이었어요. 그 남자분이 일단은 지금 자기 선 안에서는 뭐 동작구 쪽에서 시작을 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분은 계속 난 강남 살고 싶은데 <laughs> 계속 이러시는 거야. 어느 정도의 뭐 조율을 하면서 그 둘만의 만남을 만들어 가야 되는데 나는 강남에서 살았으니까 강남에서 살아야 돼. 근데 심지어 나는 강남에서 살아본 적이 없는 여성분들도 그런 요구를 이렇게 하니까 이제 문제가 되는 건데 너무 구체적으로 지역을 쓰는, 그러니까 이런 솔직함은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솔직하지 마. 내가 <laughs> 설령 마음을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지나치게 하나하나 이거 해와, 이거 해주세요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이분은 내가 봤을 때 초등학교 교사이시지만 뭐 공부는 잘하셨을지 몰라도 약간 사회적으로 인간적인 커뮤니케이션에 좀 능력이 떨어지시는 게 아닐까 싶어요. 여러분들은 진짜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지 마세요. 같은 여자들이 봤을 때도 아, 좀 말도 안 된다 하는 <laughs> 경우가 있죠. 이런 사례를 통해서 우리 여자분들이 이제 결혼 적령기를 앞두고 있고 나는 결혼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은 반면교사를 삼아서 내가 안 그러면 되는 거거든요.
아까 그 첫 번째 사연의 노처녀 언니가 얘기를 해주는 것처럼 또 내가 깨닫고, 아 그래? 지금 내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구나. 그러니까 뭐라도 한단 말이죠. 괜찮은 남자가 나한테 오기만을 기다리는 건 드라마에서나 나올 법한 얘기다. 근데 그 드라마는 내가 작가가 돼서 내가 써가는 거지 그 드라마의 주인공처럼 이렇게 똑 들어가서 할 수는 없단 말이죠. 나이가 물론 어릴수록 좋은 건 맞지만 내가 이 시간은 되돌릴 수 없잖아요. 주어진 것 안에서 남자 입장에서도 생각을 해보고 남자분들은 또 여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서 어떤 게 우리가 잘 만들어갈 수 있는 미래가 될 것인지, 그러다 보면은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나의 삶을 더욱더 마음적으로나 전체적으로 풍족하게 해줄 그런 사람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그리고 이야기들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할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